마치 이 구덩이에 빠져있는 아이처럼, 마치 세관에 앉아있는 이 마태처럼 세상의 것이 다인 양 그 냄새나는 것이 냄새나는 것인지도 모르고 죄가 죄인지도 모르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우리 인생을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하늘의 모든 보좌를 버리시고 우리를 그 구덩이에서부터, 그 죄악에서부터 건져내시기 위하여 달려오신 날이 바로 이 성탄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주님이 여러분의 손을 만지시고 그 주님이 여러분의 그 죄악에서부터, 그 어려움에서부터, 그 고통에서부터 여러분을 건져내시는 그 감격과 기쁨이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사실이 여러분의 가슴을 뜨겁게 하기에 이 성탄이 그냥 그런 성탄이 아니라 나를 새롭게 하신 그 주님 때문에 주님 찬양하지 않고는, 주님 높여드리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그런 감격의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도 세상을 향하여 선포합시다. 내가 그런 구덩이에 있었는데, 내가 그런 죄악 가운데 있었는데, 내가 그런 세관에 앉아 있었는데 내게 찾아와 주셔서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셨던 그 주님의 음성, 그 주님 때문에 나는 지금 주님의 제자가 되었다. 나는 그 주님 때문에 하나님께로서 난 자가 되었다. 그 주님 때문에 나는 헵시바이고 뷸라가 되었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삶의 고백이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성탄이 이천 년 전에 있었던 이야기로 끝나는 게 아니고 그 이야기가 오늘 여러분을 찾아와 주셔서 임마누엘 되시고, 여러분을 찾아와 주셔서 구원자이신 예수님이 되신 그 주님을 만나는 감격과 기쁨 속에서 선포되는, 증거되는, 이야기되는 그런 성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